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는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음, 오늘은 또 날짜를 써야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월요일 백사십일 번째입니다. 책 속의 한 줄을 통한 백년의 통찰 Memory of one hundred Years, 백년의 기억 베스트셀러 속 명언 팔백, 인문학자 김태현 지음, 리텍컨텐츠에서 나왔고요. 나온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판입니다. 좋은 책 보내주신 김태현님과 리텍컨텐츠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를 시작합니다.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제가 지혜가 부족하여 과거로부터 혹은 인문학으로부터 전해져 오는 지혜를 빨리 흡수하고 싶었는데요. 마침 좋은 책이 나와서 책 속의 한 줄을 통한 백년의 통찰을 배우고 싶어서 바로 신청하고 읽게 되었습니다. 좋은 책 보내주신 김태현님과 리텍컨텐츠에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를 시작합니다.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자면 첫 번째로 명언과 명문장 팔백 개를 알려주십니다. 팔백 권의 책을 읽은 것 같은 뿌듯함이 느껴집니다. 출처도 모두 나와서 차후에 찾아볼 수도 있고 기존에 읽었던 것이 재음이 되기도 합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팔백 개의 명언을 열네 개의 파트로 나눠서 재분류하였습니다. 저는 파트 십, 인생의 안목과 센스를 기르는 방법, 이 특히 기억에 남네요. 세 번째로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날마다 조금씩 읽으셔도 좋고 몰아서 보셔도 좋습니다. 사. 위에서 말한 것처럼 출처도 모두 나와서 차후 찾아볼 수도 있고 기존에 읽었던 것이 재음이 되기도 합니다. 읽었는데 이런 말이 있었나 하면서 반성이 되기도 하네요. 다섯 번째, 팔백 문장 모두 좋고요. 직접 구입하셔서 보시기를 강추합니다. 좋은 문장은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요. 음, 특히 이백육십일 번 하나만 소개를 해보면 이백육십일 번 역사를 부정하려는 시도. 독재자들은 대개 역사의 힘을 잘 알았다. 그런고로 그들은 과거를 고쳐쓰고 부정하고 파괴하려고 했다. 프랑스 혁명 때의 막시밀리안 로베스피에르와 천구백칠십 년대 캄보디아의 폴포트는 각각 사회를 처음부터 다시 출발시키려고 했다. 그 이게 굉장히 이제 오만한 것이라는 거죠. 수준 낮은 한국의 좌파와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쓴소리입니다. 네 번째로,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다만 글씨가 조금 작습니다. 눈이 아플 수 있으니 글씨를 좀 더 크게 하셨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앞이나 뒤를 볼 때 이게 책이 좀 기울어지거든요. 뒤를 볼 때. 그래서 좀 책을 하드카바로 쓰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을 추천합니다. 마음이 공허하신 분, 과거로부터 배우고 싶으신 분, 출퇴근 시간에 공부하고 싶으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책장에 두시고 여러 번 보시면 좋고요. 친한 지인에게 선물로 주셔도 좋은 책입니다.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많은 힘을 얻습니다. 더욱 좋은 방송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나 건설적인 비판은 아래 남겨주시거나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적극 참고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포고하셔도 좋고요. 출처는 꼭 사마열혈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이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동반 성장하고 싶은 사마열혈, 구독과 추천은 무료입니다. 읽기 전에 구독, 읽고 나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백사십일 번째 책 속의 한 줄을 통한 백년의 통찰, 백년의 기억 베스트셀러 속 명언 팔백을 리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